여러분, 행복한 인생은 이렇게 복음 원리예요. 진리가 방향이라면 복음 원리는 길이거든요. 진리는 내 인생과 상관없이 진리로 움직이는 거예요. 여러분이 이렇게 잘났어요, 저렇게 잘났어요, 상관없어요. 진리는 그 방향으로 계속 가는 거예요. 근데 원리는 여러분의 인생에 작용한다고요. 오른쪽으로 가세요, 왼쪽으로 가세요. 원리는 이렇게 작용한다고. 진리가 목적지라고 한다면 그 목적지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인도하신다는 거예요.
삼월 십칠일 금요일. 어긋난 계획들. 제이는 언어치료사가 되려고 계획했지만 인턴을 하는 동안 그 직업이 자신에게 감정적으로 너무 힘든 일이라는 것을 알고는 그 계획을 접었습니다. 그 후 한 잡지사에서 글을 쓰는 직업을 갖게 되었습니다. 제이는 한 번도 자신이 작가가 될 거라고는 생각 못했는데 몇 년이 지난 후 그를 통해 도움이 필요한 가정들을 돕는 작가가 되었습니다. 제이는 말합니다. 지난 날을 되돌아보면 하나님이 제 계획들을 왜 바꾸셨는지 알 것 같아요. 하나님은 저를 위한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. 성경에도 어긋난 계획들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. 바울은 두 번째 선교 여행길에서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지만 성령께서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. 이 일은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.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선교의 길을 가려는데 왜 예수님이 막으셨을까? 대답은 어느 날 밤 꿈에 나타났습니다. 마게도니아가 그를 더 필요로 한다는 것이었습니다. 바울은 나중에 마게도니아의 유럽의 첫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. 솔로몬도 이렇게 말합니다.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. 계획을 세우는 것은 분별이 있는 행동입니다. 잘 알려진 격언 중에도 계획을 세우는 데 실패하는 것은 실패하기 위해 계획을 세우는 것과 같다는 말이 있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계획을 그분의 계획대로 바꾸시기도 합니다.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이 신뢰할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그분의 계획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해야 합니다.